예, 정성석님의 미션곡 뽀까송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그냥 반주 없이 그냥 생으로 한번 불러볼게요. 예, 한번 반주는 나중에 한번 맞춰보세요. 뽀까 뽀까 우리 엄마 뽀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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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무 엄마 뽀까 우리 누나 있다 없다 바쁜 것은 너의 사정 맞추면 대박 뽀까손 금손 구독자 왕창 좋아요 왕창 뽀까뽀까 찾아오세요. 뽀까 뽀까 명만 좋아 뽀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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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운 사랑 뽀까 완전 막춤 시철일까 표정 연기 곰순일까 순위는 탈락 신코코 1등 조회수 왕창 시간도 왕창 뽀까뽀까 찾아오세요. 뽀까 뽀까 완전 금손 뽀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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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친 사랑 뽀까 뽀까를 찾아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